삼 개씩만 들어요. 이 분씩만 들어보지. 다시 다시.
다음은 동물복지 증진 유공에 대한 표창입니다. 표창장 타탄 레스큐 강희용 귀하께서는 관내 유기동물을 위한 지속적인 사료 기부 및 구조 봉사활동을 펼쳐 생명 존중과 동물복지 향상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 광진구청장 김선갑.
자, 축하드립니다.
해외 기부함이 되었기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반려동물 타탄 레스큐라고 반려동물 구조하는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뭐 코로나다 해가지고 보통 경기가 위축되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키우고 있던 반려동물들을 이렇게 버리는 사람들이 좀 더 많아진 것 같고요. 또 반대로 코로나다 싶으니까 집에만 있다 보니까 오히려 또 반려동물들을 또 구입하는 사람들도 또 많아졌습니다. 광진구에 그 특히 애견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또 유독 또 많으세요. 경기 위축으로 이렇게 생기는 유기동물들을 오히려 어, 집에만 있는 분들이 새로운 강아지를 구입하는 것보다 그런 유기동물들을 데려다가 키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갖추는 그런 작업을 하면은 고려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동물복지를 위해서 고생하시는 우리 강희용 씨 같아요. 강희용 씨가 반려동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, 이제 반려동물은 굉장히 그 인구가 많이 늘어났어요. 예, 인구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우리 광진구청에서는 지금, 예, 반려동물을 갖다가, 어, 일부 조금 거기에 따른 민원도 일부 들어와요. 예, 아시죠? 예, 반려동물을 갖다가, 어, 산책할 때 관련 규정이 있는데 그걸 아주 극히 일부 제대로 준수 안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민원 들어오는데, 이제 우리 생활의 한 축인 것 같아요. 이제 반려동물이 이것도, 이것도 시대의 흐름 같습니다. 생활의 한 축이 돼가지고, 예, 반려동물을 비롯한 여기에 전문가를 갖다가 우리 계약직 공무원을 채용합니다. 예, 두 번째는 반려동, 아니, 반려동물이 아니라 유기견, 예, 길에 돌아다니는, 어, 이런 유기견 비롯해가지고 이 각종 그 신고 들어오는 케이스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거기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, 예, 그 길에 돌아다니면 이제 또 불안도 하잖아요. 그래 전용 차량도 구매를 합니다. 예, 아직까지는 그게 없었습니다.
그렇게 하고 이제 반려동물 가족들을 갖다 반려동물을 어떻게 좀 더, 어, 효율적으로 같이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교육도 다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런 상황은 다른 자치구에 비해서 우리 광진이 조금 앞서갈 거예요. 그런데 좀 더 공부를 해야죠. 예, 공부를 하고 더 많은 고민을, 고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. 왜? 이제 반려견이 이제 우리 생활의 일부가 돼버렸기 때문에, 예, 예, 최소한 반려견을 키우지 않는, 예, 가족과 사람한테는, 예, 불편이 없어야지. 반려견을 키우는 가정에는 더 행복함이 뒤따라야 돼요. 예, 그래서 고민을 하니까, 예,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요 옆으로 조금만 나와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어, 예. 예, 선생님 앞에 카메라 보시고요. 하나, 둘. 자, 한 번 더요. 하나, 둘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왼쪽 카메라 보시고요.
대학교 졸업하고 한 이십 년 만에 이런 상 하나 받은 것 같은데 뭐 예상하지 못했던 상이에요. 제가 기분이 좋기 위해서 이렇게 좀 기부도 하고 봉사활동했던 것이 구청에서 이런 상까지 주게 되네요. 뭐 작년에 크리스마스 날 우리 동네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사료 기부 행사도 하면서 그 외에 뭐 여러, 여러 번 이렇게 사료도 기부하고 광진구에 있는 강아지들 행동 교정이라든가 좀 아픈 애들 케어하는 거에 조금 도움 줬던 이런 것들을 몇 번 했는데 큰 상을 저한테 기분 좋게 주게 되네요. 우리가 이제 유기견을 더 관리를 잘하는 시스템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이 광진구뿐만이 아니라 뭐 전국적으로 유기동물에 대한 구조라든지 이런 봉사활동을 이렇게 상까지 받은, 받았으니까 더 열심히 좀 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